사랑의 힘으로. 지임수. 나의 가슴을 파고드는 따뜻한 사랑은 어디에 있나요? 새로움 속에서 움트는 미세한 사랑으로 허전한 마음을 곱게 장식하며 사랑의 힘으로 그대 곁에 다가가고 싶어요. 사랑하다, 사랑하다 그대가 떠난다 해도 마음속에 남은 따뜻한 사랑으로 아름다운 향기를 가슴에 품으며 청순한 설렘 속에 사랑의 힘으로 그대를 기다려 볼게요. 지임수 시집 삶의 언덕에 기대어 중에서.